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초핑입니다. 이것은 바로 짱구 초코비인데요. 오늘은 초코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띠부실이 있네요. 영상을 멈춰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비가 여기 들었고요. 디부시 뜨는 곳이
그리고 이거를 먹었던 세트커들은 조금 여기다 내비두고 보세요. 다들. 그래서 이게
오! 이게 나왔네요. 주인공. 그럼 다음으로 이것은 바로 포켓몬 띠부실이, 이건 바로 진화형 포켓몬입니다. 이거 영상 멈춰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뜯습니다. 저는 짱구 초코비만 소개할 거라고 말 안 했어요. 이것도 스티커가 있는데 이것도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이것을 보시죠. 바로 꾸악스입니다.
왜냐면 다 만들어져서.
그럼 안녕.